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또 콩나물을 한번 무쳐 볼게요. 아침에 뭐 먹을 것도 없고 해서 콩나물 삶아 갖고 아침 먹으려고 하거든요. 어, 집에 있는 파, 잔파 요거 조금 넣고 당근 조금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 마늘 한 개 두드려 넣고, 요거는 참기름입니다. 그거하고 맛소금 약간만 넣고, 요거는 국간장, 요거 참기름, 참기름 약간 넣자. 요거는 깨소금. 요렇게 하신 다음에 간을 보시고 조금 싱거워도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 요 김가루가 들어가니까. 김가루를 약간 넣어갖고 마지막에 다 묻혀졌다 싶을 때 요렇게 넣어갖고 드시면 또 여기 김가루에 간이 배가 있으니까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요렇게도 한번 해보세요. 예.